자, 오늘 할 게임은 EUD 언데드 디펜스 일 점 삼 버전 해볼게요. 자, 이번 시간에는 초보자분들도 누구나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꼼수 빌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벌리세요. 공략 들어갑니다. 어, 이 맵이 난이도가 어렵다고 하는데 어, 이 꼼수 빌드를 쓰시게 되면은 거의 백 퍼센트 확률로 깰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 빌드가 되게 간단해요. 간단하고 돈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배속은 세 배속. 자, 현재 모드는 빌리언스 좀비 모드밖에 없어요. 추후에 생길 것 같습니다. 자, 가스통 바로 하나 건설해 주시고 일꾼 하나 뽑아주시면 돼요. 건축은 앞으로. 자, 이 자원 광산을 짓게 되면은 십오 초마다 오백 원씩 들어옵니다. 이 맵 같은 경우는 자원 주기가 십오 초예요. 그 다음에 미네랄 채집률 상향을 눌러주시면은 현재 일꾼이 한 방에 캘 수 있는 돈이 증가됩니다. 현재는 이십 원씩 캘 수 있고요. 이 업글을 찍을 때마다 십 원씩 증가가 돼요. 자, 현재는 삼십 원씩 캘 수가 있고요. 자, 이거를 백 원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백 원까지. 자, 일꾼의 제한은 세 마리. 자, 그 다음에 자원 추출기라고 있는데 이거는 하나 건설할 때마다 이제 오십 원씩 들어오고 십오 초 주기마다 자원 광산 플러스 추출기 금액까지 다 들어옵니다. 약간 대형거의 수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정도 이게 턴마다 돈이 들어오죠. 스르르르 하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원 추출기를 세 개까지만 건설해주세요. 자, 위쪽에 타이머가 다 지나면 좀비가 오기 때문에 이 추출기를 전부 다 질 시간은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공방 건설해 주시고, 자, 입구 바리게이트로 막아줄게요. 바리게이트는 이백 원. 자, 그 다음에 쉴드를 삼 원까지 주시면 됩니다.
업그레이드
자, 그 다음에 추출기 두 개 추가적으로 건설해 주고요. 자, 그 다음에는 총기 공방 천오백 원 쌓이면은 바리게이트 쉴드 증가 한번 누르겠습니다. 자, 현재 탄창이 빠른 속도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탄창 창고부터 하나 건설해 주시면 좋아요. 네, 마린 하나 뽑아주시고요. 이 초반은 마린 두 마리만 있어도 예, 충분히 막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추출기 늘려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현재 출, 추출기는 열 개. 추출기. 발음이 안되네. 추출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다음은 이천오백 원. 자, 이천오백 원 모아서 바로 열어주시면 돼요. 현재 개체수는 영 개. 자, 다섯 개 추가적으로 건설할 수 있습니다. 한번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이제 다섯 개씩 추가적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다섯 개면 이제 이백오십 원씩 추가적으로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삼천오백 원. 이것도 돈 모아서 만들어 줄게요. 자, 현재는 잘 막고 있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삼천오백 원 모았으면은 추출기 개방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쉴드를 오억까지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추출기.
기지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다음 추출기는 이젠 사천오백 원 돈 모아주시면 되고요. 자, 좀비 같은 경우는 웨이브가 지날 때마다 아머가 오, 공업이 일업씩 증가가 됩니다. 케리건의 데미지가 오, zealot의 데미지가 사. 자, 쉴드를 오업 주면은 피가 아예 안 달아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또 추출기 개방해 주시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현재는 이십오 개까지 건설 가능합니다.
예, 어차피 미네랄이 한 겹밖에 없기 때문에 뭐 일꾼을 여기다 많이 붙일 필요도 없어요. 한 마리만 붙여도 예, 상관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오천오백 원. 자, 이것도 돈을 모아줄게요. 자, 오천오백 원까지 돈을 모아줍시다. 자, 초반에 쉴드 삼 업 주고 쉴드량 증가 한 번 주고 계속 추출기만 늘려주시면 돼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 다음은 육천오백 원. 자, 이것도 기다렸다가 지어줄게요. 자, 현재는 강산 한 개랑 추출기 삼십 개 해갖고 이제 이천 원 받았고요. 자, 다음은 육천오백 원. 자, 뚫어주시고 여기다가 건설을 해줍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리가 좀 협소하기 때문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칠천오백 원. 자, 이것도 돈을 모아서 뚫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 권총 같은 경우는 탄창을 갈았을 때 돈이 소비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상당히 좋은 유닛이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 다음 턴에 되겠네요. 자, 사십 개까지 뚫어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사십 개까지 건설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그 다음에는 적들의 딜이 십삼까지 올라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아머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십삼까지 올려주겠습니다. 자, 이제는 쉴드를 안 주고 방업을 줄 거예요. 체력도 한번 올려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십삼까지 올려주시면 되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팔천오백 원. 자, 돈을 모아줄게요. 일꾼 한 마리를 계속 왔다 갔다 거리면서 수리하시면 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팔천오백 원 뚫어줬으면은 한 마리 빼갖고, 네, 좆됐고요.
자, 그 다음에는 구천오백 원. 어, 이 빌드는 이제 초반에 바리게이트 믿고 <clears throat> 빠르게 추출기를 가는 빌드인데 되게 간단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돌연변이 변했고 현재 딜 제일 높은 애가 십오래요. 자, 십오까지 올려주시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현재 오십 개고 추출기. 자, 다 변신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만 오백 원. 자, 이 맵의 공략이 뭐냐면은 이 초반 유닛들, 초반 유닛들은 때려봤자 피가 별로 달지도 않기 때문에 안 잡아주시면 돼요, 얘네들은. 여기는 이게 드론이나 좀 잡겠습니다. 드론 좀 아프기 때문에. 현재 드론 딜이 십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현재 사 웨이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딜이 이십이, 이십삼, 이십칠. 피가 안 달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건축 공방에서 수리 속도 증가 한번 찍고요. 피를 천까지 늘려줍시다. 자, 그 다음에 마린 두 마리 팔아버릴게요. 자, 현재 바리게이트 D에서 때리고 있는 유닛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만 천오백 원, <clears throat> 만 천오백 원 모아주시면 되고요. 자, 뚫어주시고 추출기 추가적으로 건설을 해주시면 됩니다. 갇힌 것 같은데, 예, 좆됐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백신 연구소 하나 지어줄게요. 자, 한 마리는 돈 캡시다. 자, 현재 추출기는 육십 개, 다음은 만 이천오백 원 필요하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는 추출기를 육십오 개까지 건설해 줄게요. 적은 안 잡아도 맨 처음에 있는 첫 줄에 있는 애들이 딜이 그렇게 세지가 않기 때문에 바리게이트가 날아갈 일은 전혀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또 뚫어주시고 육십오 개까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렇게 육십오 개까지만 건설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에 바리게이트, 바리게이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딜을 봅시다. 딜이 삼십일, zealot은 삼십, 드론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삼십오, 예, 아머가 사십이기 때문에 피가 안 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엠비 하나 건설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총기 공방을 하나 더 지어줄게요. 아, 여기다가
업그레이드 완료.
자, 리페어 해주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백신 연구, 공업. 아이고, 왜 이렇게 갇히냐 애들이. 자, 그 다음에 아카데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삼십오. 자, 돈이 썩어 돌기 때문에 아머를 한 팔십 정도까지 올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머를 팔십까지.
자, 그 다음에 공학 연구본부 이것도 하나 건설해 주시고, 자리가 그렇게 널널하진 않네요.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건설해 줍시다. 자, 그 다음에 체력 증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육 웨이브. 이 육 웨이브가 와, 왔는데 센 애들은 다 뒤에 있어요. 앞에 애들은 다 약합니다. 자, 딜이 사십삼, 드론은 사십칠, zealot은 사십이, 현재 아머는 팔십일. 피가 안 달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대물 저격총 개발해 주시면 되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맵 중간중간마다 바리게이트를 좀 깔아줍시다. 자, 여기다가는 터렛 한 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체력 증가 삼천까지. 추출기가 육십오 개이기 때문에 돈이 썩어 돕니다.
기지가 업그레이드 완료.
자, 백신 연구도 해주고요. 네, 백신 연구는 감염률을 떨어뜨릴 수가 있는데 연구를 할 때마다 이제 이 퍼센트씩 추가적으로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그 다음에 저격 소총. 저는 대물과 이제 저격 소총 딱 이렇게 두 개만 만들 거예요. 이쪽에다가 총기 개조 공방 하나 건설해 주시고, 자, 유닛을 미리 좀 뽑아 둡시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업글은 계속 찍으시면 돼요. 자, 체력을 오천까지 올리겠습니다. 여기서는 잘 안 보이는데 뒤쪽에 보시면 울트라가 있어요. 울트라가 딜이 제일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고, 잡으면 안 됩니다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그 다음에 저격 소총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셔버리고, 자, 제 울트라가 나왔는데 울트라 딜이 백오. 좀 아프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저격이랑 대물저격총 합치면은 다크가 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자, 아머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두 마리 올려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계속 다크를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아, 여기 이쪽에다가 탄약창고 하나 건설해 주시고요. 이제 다크는 세 마리, 네 마리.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돈이 많기 때문에 이게 두 개 졌습니다. 그냥 빠르게 뽑기 위해서. 현재 업그레이드 육업, 아, 팔 웨이브. 적을 잡는 웨이브는 이제 구 웨이브부터 잡으시면 돼요. 구 단계부터. 그 전까지는 유닛만 계속 뽑아주시면 됩니다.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공업은 계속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다크가 다섯 마리, 여섯 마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울트라 딜 좀 봅시다. 울트라 제일 세니까. 백삼십이. 어, 피가 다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그 다음에는 수리속도 증가 찍어주고 방업 계속 찍어줄게요. 자, 감염률을 이제 떨어뜨려 두시면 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현재 다크 여덟 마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대물까지 하나 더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고, 딱 이러면 열 마리 딱 만들었네요. 자, 구 웨이브가 시작됐으면은 이제 바리게이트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대물. 자, 이렇게 건설해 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잡아주시면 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이거는 그냥 취소할게요. 터렛 하나 더 깔아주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크 한 마리 더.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현재 아마는 백사십칠. 왜 이렇게 공격이, 공격이 좀 느린 것 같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열 마리 다 뽑았네요. 예.
자, 나머지 돈은 이제 방어만 계속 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래쪽에 애들은 전부 다 돌연변이에요. <laughs> 이게 지금 이백 마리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딜이 백육십오. 근데 아머가 백칠십이 방입니다, 지금.
업그레이드 완료.
피가 안 달죠. 자, 보스 저거노트. 나 아홉 마리인데? 한 마리가 어디 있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홉 마리, 열 마리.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감염률은 일 퍼센트.
기지가
얘네 돌연변이라고 해도 딜이 이백오밖에 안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뒤에 악한같이 생긴 애가 보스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다 생깐 다음에 이제 보스를 점사해서 잡으시면 되는데, 보스가 좀 다가왔네요, 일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리페어 해주고, 저 바리게이트 보시면은 바리게이트 피가 거의 안 답니다, 이거는. 보스의 피가 삼십만.
공방이 날라갔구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보스 곧 있으면 뒤지겠죠? 자, 이런 빌드를 사용하시면은 난이도가 대폭 하락합니다. 다크만 존나 뽑으시면 돼요. 일반에다 스플래시 효과. 돈이 너무 많은데 지금.
업그레이드 완료.
자, 피가 이제 오만밖에 안 남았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현재 암호가 이백오십. 네, 보스가 때려도 피가 사밖에 안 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이제 보스를 사 분 만에 잡을 수가 있고요. 클리어를 받네요. 추출기는 육십오 개. 자원 획득량은 사십육만 사천사백육십 원. 대신 꼼수를 썼기 때문에 킬수가 이천십오 킬밖에 안 돼요. 랭크 점수는 포기하고 그냥 편하게 깨는 빌드입니다. 자, 지지.